때는 천구백십구 년 일월 십육일입니다. 일월 십육일 날 동명 신나는 얼음 설매장에서 아이스하키, 시계또 아이스하키 하는 어, 모습을 지금 어, 중계방송 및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구에서 어, 여덟 명이 왔습니다. 여덟 명이 와서 사 대 사로 편을 나눠서 어, 지금 현재 시계또를 타면서 아이스하키를 하는 모습을 아주 재미있습니다. 자, 공은 플라스틱 병입니다. 플라스틱 병에 물을 담아서 지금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아, 슛은 어, 송구 스틱으로 어, 서로 주고받고 하고 있습니다. 자, 자, 요리 패스. 어, 지금 또 한 사람이 받아서 또 다른 데로 패스했습니다. 어, 패스한 공이 예, 얼음이 매끄러워서 잘 굴러갑니다. 자, 또 한 사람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오, 넘어졌습니다. 자, 공은 어, 혼자 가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한 사람이 패스를 받아서, 예, 뒤로 패스. 자, 골키퍼가 막고 있습니다. 골키퍼, 아, 슛 했습니다만 실패했은 모양입니다. 자, 자, 다시 한번 어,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얼음이 매끄러워서 잘 빠지는 공입니다. 어, 플라스틱 병에 물을 담아서 하기 때문에 아주 잘 굴러갑니다. 스틱은 송곳으로 합니다. 자, 골키퍼가 찍고 있는 가운데, 자, 골키퍼가 막아냈습니다. 자, 또, 또 막아냈습니다. 야, 이번에는 손으로 막아냈습니다. 자, 골키퍼가 아주 선방을 잘하고 있습니다. 골키퍼가. <laughs>